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제가 그 소개해드릴 그 시골 주택입니다. 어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청군 신안면 그 소이리에 소재해 있는 그런 저 시골 주택이거든요. 아까 그 동네 분들하고 잠깐 그 얘기를 나누어 봤지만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주인 되시는 분이 여기 이제 사시다가 돌아가셨다고 이제 그 하시네요. 근데 예전에 여기 이제 집수리를 한번 했다고 합니다. 집수리를 했는데, 어, 이게 이제 공실이 된 지가 그 동네 분들의 그 말씀에 의하면 한 칠 년 정도 그렇게 이제 공실이 그 됐다고 하네요. 예, 여기 마당에 보시면은 수도도 나와가 있고, 이 마당 안에 이제 쪼매난 이제 그 담을 하나 둘러 쳐놨는데, 여기는 이제 뭐 그 소소하게 이제 장독이나 그런 거 이제 놔놨네. 여기 마당에 수도가 하나 더 있네요. 마당에 이제 수도를 두 개나 내놨구나. 아, 이거 옛날에 쓰던 그 사발 그릇하고 이런 것도 다 내놨습니다. 여기가 그 부엌이라고, 아, 부엌이 아니고 화장실, 화장실이라고 하던데, 이 안에 그 수리한 흔적이 보이긴 보이네요. 아, 이거 안에 화장실이 생각보다 저 타일 깔고 깨끗하게 해놨네요. 수세식 화장실도 돼가 있고, 저기 이제 수도 두 개 나와 있고, 이게 이제 바로 통해 가지고 집 안으로 그렇게 이제 들어가는 모양이네요. 문도 괜찮네. 그 수리 해놔놓고 이제 돌아가셨단 말이네, 그지?
그렇죠. 수리해가지고 얼마 안 살고 돌아가신 댁이죠. 나름 수리를 한 거예요.
저도 어르신 살아 계실 때 그때 이거는 이건 딸이 모친 딸하고 엄- 엄마하고 사다가
예, 예.
딸이 최, 최고 되지.
진짜 누가, 예, 누가 임자가 될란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적은 돈으로 요 경관 좋은 시골 동네에 그냥 조용하게 시골 생활하고,
아래는 저 며칠 전에는 아침에서 부산서 왔다 하더만 보러
또 누가 사러 왔더라고.
음,
왔더라고.
이 동네가 좋으니까 이 땅을 살라고 그런 사람이 많이
이게.
많이 많이 나오지.
돌아다니더라고.
그러니까 제가 언뜻 봐도 동네 풍광이 좋아, 여기가. 예, 마당 안에는 집이 그 건물이 두 채입니다. 지금 요 작은 건물이 여기가 이제 별채거든요. 별채 바로 앞에 이제 감나무 요 한 그루가 있고, 근데 건물이 좀 낡아서 그렇지, 이거 지금 현재 보시면은 그 감나무하고 이렇게 돼가 있으니까 되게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. 요거는 별채는 지금 평수가 이 점 이구 평 그렇게 지금 나와가 있습니다. 그 벽돌 구조로 돼가 있고 위에 지붕은 그 스레트 지금 얹어놨거든요. 스레트가 지금 여기서 봐도 아마 새로 갈아야 안 되겠나, 예, 그렇게 지금 보입니다. 이 별채 뒤쪽으로 가볼까요? 예, 별채 요 뒤쪽에는 지금 뭐 자풀하고 이 대나무가 지금 많이 좀 들어섰네요. 이 집 뒤쪽으로 보면은 전부 이제 대나무 밭입니다. 뒤쪽에는 이제 대나무 밭이고, 저 안에 이제, 아, 풀 때문에 이거, 아, 이 구수한 냄새가 확 올라오는 게 여기 이제 푸세식 변소. 그 다음에 저 안에 이제 보일러실인데, 지금 보일러가 외관상 보기에는 그렇게 오래 안 돼 보입니다. 저 가동이, 저 제가 볼 때는 가동이 충분히 될 거, 될 거로 보여요. 보일러 그렇게 사갔는 거는 그렇게 안 보입니다. 보일러도 하나 옷에 갈락하면 돈이 비싸잖아요. 예, 뒤에는 이제 보일러실이고, 예, 앞에 요게 이제 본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인데, 아, 여기서 봐도 본 건물은 위에 이제 지금 지붕 밑에 요런 거 이제 낡아 가지고 이게 지금 막 다 파손이 돼가 이그러지고 익하는데, 그 건물 자체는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벽돌 구조로 그렇게 이제 단층 건물인데, 어, 출입문은 지금 샤시, 앞에 이제 샤시로 돼가 있고 안에는 또 나무 유리문 그렇게 이제 돼가 있는 구조입니다. 이 합판으로 대난 거는 사람 안 살고 일, 이 년만 지나면은 이거 어그러져 내리니까 이거는 크게 뭐 나중에 수리한다 생각하면 되고, 지금 스레트 지붕 여기서 지금 보이잖아요. 근데 나무 대놨는 스레트 지붕이나 이런 거는 오래 안 돼 보입니다. 이게 이제 수리한 지가 여기서 옛날에 수리하고 그 살았다고 하는 거 보이 나무가 튼튼해 보여요. 스레트도 이 안에서 보면은 깨끗해 보이고 그렇네요. 예, 보니까 여기 이제 화장실에서 바로 이제 집 안으로 그렇게 이제 들어가도록 그 구조가 돼가 있어 가지고 생활하는 데는 일단은 지금 괜찮은 걸로 구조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집으로 들어가는 이 하천 다리를 보니까 그 차는 올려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크게 상관은 없어 보입니다. 다리 두께도 꽤 상당하고 또 따로 이 정도면 괜찮겠나, 일단은 제 생각은 하여튼 그러십니다. 근데 이 마을에 와가지고 또 동네 다른 분 그 촬영하면서 그 다른 분 또 얘기를 듣게 됐는데, 이 경매로 넘어간 사연이 조금 또 안타깝네요. 그 여기 이제 살던 아버님은 지병으로 이제 돌아가시고 그 아드님이 계시는데 아드님 또한 그 뇌출혈인가 또 병원에 또 입원해가 계신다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어, 여기 이제 대출 냈는 게 그게 이제 빚을 갚지를 못해 가지고 그 경매로 지금 그 넘어간 상황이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좀 안타깝네요. 이거 빨리 그 이 집에 맞는 임자가 나타나 가지고 낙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경매 이게 장, 장점이나 단점을 예를 들자면은 경매는 이제 시세보다 그 보통 한 삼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그 저렴하게 그 물건을 다양하게 이제 볼 수가 있고 그 싸게 이제 낙찰을 받을 수 있다. 그런 이제 장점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물건을 만약에 이제 그 잘못 사게 되면은 시세보다 뭐 또 그 비싸게 사는 그런 이제 경우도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잘 없고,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위 환경이나 이런 거 저런 거를 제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 봤을 때는 여기 들어오셔갖고 뭐 전면적인 개보수 이런 거보다는 소소하게 그냥 여기서 살면서 그 조금만 그 수리를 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활용하는 게 큰 돈 안 들이고 시골 생활할 수 있는 게 그 가장 그 좋은 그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 무작위로 이제 동네 주민들을 그 몇 번 만나 보니까 동네 분들이 되게 친절하시고 저 사글사글하게 얘기도 잘해 주시고 이 집에 대해서 얘기도 해 주시고 정말 그 좋으시네요. 예, 별채 앞으로 지금 그 건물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논이 요래 이제 펼쳐지고 있고, 주변으로 뭐 축사나 오염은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안 보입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두 번인 그 유찰이 됐거든요. 감정가가 이천삼백사만 이백이십 원인데 두 번 지금 유찰되는 바람에 천사백칠십사만 육천 원 그렇게 지금 최저가가 나왔어요. 단층주택이 이십 점 이칠 평 그렇게 이제 나와가 있고, 이제 합해갖고 이십삼 점 육칠 평 그러십니다. 그 별채하고 다 합해가지고 그 제시 외 건물 매각 전체 이제 포함입니다. 보일러실, 뭐 창고 이렇게 다 돼가 있고, 이게 지금 보니까 단지 조금 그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 들어오는 입구 있잖아요. 입구가 지금 하천 이래 건너도록 돼가 있습니다. 이게 소하천 부지로 그렇게 이제 지금 예정지로 돼가 있는데, 그게 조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아쉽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, 이게. 그러고 이거 지금 본 건물 있죠. 건물 그 인접 지번에 이게 걸쳐가 이제 소재해가 있다고 그렇게 지금 그 감정 현황표에 나와가 있는데, 그 나중에 정확한 측량을 통해 가지고 그 부분도 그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저도 뭐 옛날에 시골에서 살아봤지만은 그 시골에는 옛날에는 측량 그런 게 이제 발달하기 전에 그 서, 서로 그 인접 토지하고 살짝 살짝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만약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그 많이 침범한 것도 아니고 그 살짝 물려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크게 문제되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. 아까도 이 동네 분들하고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시골에는 아직까지도 옛날 집들은 그런 거 많기 때문에 그거 알면서 그거 갖고 뭐 문제 삼고 그런 거는 거의 없답니다. 제가 실제 또 옛날에 시골 살아봐도 그렇고요. 그 서로 그런 것만 알고 있으면은 크게 뭐 문제 되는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집 옆으로 이렇게 이제 또 건물 하나, 집이 또 한 채가 붙어가 있고, 이 안으로는 제가 다리 형태를 봐가지고는 이게 차 통행이 차가 들어오긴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솔직히 장담을 못 하겠네요. 이게 그 차가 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다리인지 아니면은 뭐 사람만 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다리인지 정확하게 저는 뭐 판단하기 어렵습니다. 예, 주변 그 주택 앞으로 풍경이 그 제가 와가 실제 보니까 풍경도 참 괜찮습니다. 원래 시골살이 하려면은 그 주위 뭐 풍경도 괜찮고 그래 해야 시골 사는 맛이 나잖아요. 그지요? 그 제가 왔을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. 예, 담벼락은 저 그 부록구로 그렇게 이제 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별채 옆으로 이렇게 이제 흙벽으로 그렇게 이제 대가 있네요. 예, 동네 주변 경치가 좋아 나누니까 그 새로 들어오는 그 땅을 사가지고 새로 이제 집을 짓는 전원주택들이 자꾸 이제 들어온다고 하네요. 이 마을에는. 제가 봐도 동네 풍광이 고즈넉하고 괜찮아 보입니다. 저 위에도 지금 새로 지금 전원주택들이 계속 지금 들어온다고 하네요. 이 그런 부분도 우리 시청자님들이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차는 집 건너 가지고 바로 앞에 저기 앞에 있는 건물이 하얀 건물이 보니까 깃발 꽂아 놨는 거 보니까 무슨 저 마을 회관이나 그런 것 같아요. 이 앞에 공터가 상당히 넓거든요. 차를 이제 바로 이 집 앞에나 마찬가지니까 여기다 편안하게 주차하고 그렇게 이제 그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